하나님께서 순복음 중앙교회를 세운 것은 이 사회에서 울부짖는 죄악에 빠진 사람, 병든 인간, 공업병에 들리며 욕구 불만과 비인간화 속에 몸부림치는 사람들에게 해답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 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곳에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종교를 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철학을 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의식을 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살아계셔서 지금 역사하시며 지금 죄를 용서하시고 지금 병을 고쳐주시며 지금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지금 영혼의 평안을 주시며 지금 만족을 주시고 삶의 목적과 평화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도 소외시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도 사람을 외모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오늘 이 시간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여러분을 보고 말합니다. 마음이 병든 자, 육체가 병든 자, 생활이 병든 자, 절망에 처한 자, 슬픔에 처한 자, 여러분 모든 사람 보고 말합니다. 너희 질고는 내가 담당하마. 너희 슬픔은 내가 짊어지마. 너희 허물과 죄는 내가 다 책임지마. 너희 징계는 내가 걸머지고 너에게 평화를 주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여 주겠다. 우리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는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When we preach Jesus, things are going to happen.
Wenn wir Jesus verkündigen, werden die Dinge geschehen.
For such a long time, we have been preaching about theology.
Für so lange Zeit haben wir Theologie gepredigt.
We have been preaching religion.
Wir haben eine bestimmte Religion verkündigt.
Theology or religion wouldn't produce any faith at all.
Theologie oder Religion produzieren keinen Glauben.
Only faith comes by hearing, hearing by the word of God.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끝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땅에서 삶이 끝나면 하나님의 심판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살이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일생 동안 예수님을 잘 믿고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설립하고 세계 최대 교회로 성장시킨 조용기 원로 목사가 14일 오전 86세를 일기로 소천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조 목사가 이날 오전 7시 13분 서울대병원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조용기 목사는 지난해 7월 교회 집무실에서 출입문에 머리를 부딪히는 사고 이후 경미한 뇌출혈 증세를 보여 수술을 받고 지금까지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용기 목사는 1936년 2월 14일 경남 울주군 삼남면에서 부친 조두천 장로와 모친 김복선 권사의 5남 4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1958년 순복음 신학교를 졸업하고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서 천막교회를 세우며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또 조 목사는 1966년부터 1978년까지 기독교대한 하나님의성회 총회장을 역임하고 2006년 이영훈 목사가 조 목사 후임으로 선출된 후 2008년 5월 원로 목사로 추대됐습니다. 이후 영산 조용기 자선재단 이사장을 지내며 구제사업을 펼쳐왔습니다. 조용기 목사의 장례는 5일장이며 빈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베다니홀에 마련됩니다. 성도들은 방역 지침을 준수해 15일부터 조문이 가능합니다. 장례예식은 18일 오전 8시 한국교회장으로 진행되며 하관 예배는 같은 날 오전 10시 장지인 경기도 파주 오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 묘원에서 열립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현진입니다.
이 설교는 조용기 원로 목사님의 베스트 설교 중에 하나입니다.
꿈과 믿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꿈과 믿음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결론은 꿈은 믿음을 낳고 꿈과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생활 속에 창조적인 역사를 나타내시는 겁니다.
조용기 원로 목사님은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입니다. 세계 최대 여의도 순복음교회 설립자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오순절 성령운동을 주도해 전세계 교회의 영적 갱신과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1936년 2월 14일 경남 울주군에서 태어난 조 목사님은 17세 때 폐결핵으로 죽을 고비에 있었습니다. 이때 누나의 친구를 통해 복음을 들었으며 예수를 영접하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땅에 떨어지고 꿈을 잃은 국민은 제3류 국가로 전락해가고 있습니다.
이어 미국인 켄 타이즈 선교사가 인도한 부흥성회에서 은혜를 받고 금식기도를 하다가 성령을 체험합니다. 조 목사님은 1956년 순복음 신학교에 수석으로 입학합니다. 여기에서 장모인 최자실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1958년 서울 대조동 최자실 목사님 집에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강한 미국, 희망찬 미국, 부강한 미국의 이미지를 국민에게 심어주었고 그 꿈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조 목사님은 병들고 가난한 이들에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케 되는 삼중 축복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납니다. 1961년 11월 서대문에 1500석 성전을 완공하고 1962년 2월 순복음 부흥회관으로 명칭해 헌당했습니다.
가정이 그 꿈이 그 가정을 만들어냅니다.
1964년 성도가 3,000명이 됐을 때 구역이란 조직을 만듭니다.
한 사회나 국가가 찬란한 꿈이 있으면 그 꿈이 그 사회.
교회는 날로 부흥해 1969년 여의도에 현재의 교회를 건축합니다. 교회는 1979년 10만 성도를 돌파했고 1981년 20만 성도, 1992년 70만 성도를 돌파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꿈과 믿음의 관계에 관해서 말씀을 첫째 드리고자 합니다.
조 목사님은 2006년 담임 목사직에서 물러나 해외 선교와 복지사역에 헌신해 왔습니다. 2006년 파킨슨병을 진단받았고 이후에도 강단에서 설교를 계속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7월 뇌출혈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이후 복귀하지 못하고 하나님 품으로.
하기를 바라면은 집을 마음.
빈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베다니 홀에 마련됩니다. 장지는 경기도 파주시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 묘원입니다. 장례는 한국교회장으로 치러집니다. 한교총 대표회장 소강석, 이철, 장경현 목사가 장의위원장이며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가 집행위원장입니다.
종종 부활의 그날을 꿈꾸어 봅니다. 갑자기 주님께서 오셔서 온 천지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부활해서 변화되어서 영원한 고향으로 가는 꿈을 꾸어보고 그 고향 행렬에 나도 들어가 있는 것을 꿈꾸어 볼 때 마음의 감격이 다가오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러한 꿈이 여러분 마음속에 영롱하게 꾸어지고 믿어지고 주의 오실 날을 기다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